어, 이게, 이게 번, 수고로운 일을 네가 한다고?
어.
오, 말도 안 돼.
<laughs>
충격, 아, 진짜 충격받은 거야.
근래 본 얼굴 중에 제일 충격 먹은 얼굴인데?
너무 좋은데.
지난 한 달간 멀쩡하십니까? 파뿌리의 월간 파뿌리.
파뿌리!
지난 한 달간 파뿌리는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았는지 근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우리 싸움입니다.
오늘 제가 먼저 해보죠. 여름 하면 냉면의 계절입니다.
와우.
오,
와,
그 중에서도 육전냉면.
맛있겠다.
이야.
육전까지.
어, 육전을 또 추가했어.
와, 육전에 육전에 추가.
원래 네 양치고는 좀 많다.
아, 이게 이거는 같이 나눠 먹으려고.
평소에는 그냥 보통에다가 육전 추가.
아, 근데 혼자 먹진 않고. 예, 예.
뭐 혼자서는 밥을 못 먹나요? <laughs>
혹시 뭐 좀 다덱스 좋아하나? 다덱스.
저는 다덱스도 좋아하고 덱스님도 좋아하고.
왠지 그럴 것 같았다.
<laughs>
<laughs>
니랑 같지 않았나?
맞아 맞아. 노랭이랑 진열이 용산에 그 먹으러 갔었어.
어. 어, 갔었어.
아, 그때 갔을 때 맞네.
우리 파뿌리 이십사에선
문제야.
어, 진주 냉면집.
진주냉면 먹었었어.
어, 근데 냉면이면 냉면이지 왜 하필 육전 냉면으로 했을까?
여름이라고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운동을 합니다 그래도.
어.
예, 예. 그러다가 우연찮게 전주면옥이라는 어떤 가게에서 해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음.
어.
그냥 고기의 식감이 냉면이랑 좀 잘 어울린 것 같아서 육전이 맛있다.
요즘에 운, 운동하는 짜오.
주중에는 이제 뭐 계란밥이나 참치밥이나 이렇게 좀 질리도록 그것만 먹어.
음.
먹다가 이제 주말에 이런 거 다 하나 먹으면 다시 또 그 다음 일주일을 참치밥 계란밥으로 버티는 거야.
아.
참치밥이나 계란밥을 좀 다음에 소개시켜주는 게 어때요?
<laughs>
너무 보잘것없어. 그냥 밥, 계란, 케첩 이게 다야.
어.
그러니까 그거 얼마나 보잘것없게 먹는지 우리도 궁금하다.
<laughs> 그래.
짜오 집에서 한번 구, 구, 구경하자.
어.
어.
내가 참치밥 한번 소개할게. 내가 먹는 참치밥.
어, 나쁘지 않아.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아, 그래야겠네.
빨린다. 살짝, 살짝 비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면 돼. 빨린다.
차고 차고. 무서운 걸 튀어나온다.
오, 나는 좀 다대기를 넣어야 될 것 같아.
다덱스.
나 다대기 좀 넣었어.
다덱스.
음. 아, 면 잘 끊기고 좋다.
음, 음.
어, 맛있다. 육전이랑 같이 먹으니까.
어.
짜오가 실제로 요즘에 운동을 좀 열심히 하긴 해. 평행봉에서 운동한대. 우리는 보통 그냥 헬스장에서 하는 거잖아.
음.
소개해줘, 어떤 식으로 하는지.
내가 스토리 같은 거 하나 올릴게. 내가 배우면 어떻게 하는지.
아, 인스타에다가.
내가 어, 여기서 말로만 설명하고 이렇게 몸을 왔다 갔다 하면서 회전 주면서 밑으로 해서 한번 내려갔다가 쑥 올라오고 한번 내려갔다가 쑥 올라오고.
아, 그래. 와, 그게 된다고?
어, 헤엄치듯이.
에?
그래서 먹는 거 그래도 가끔씩이라도 이렇게 잘 먹어줘야 돼.
근데 확실히 저번에 짜오가 육십 킬로그램 벤치프레스 못한 게 좀 충격이 컸나?
아, 맞아 맞아. 그거 <laughs> 진짜로 이제 겉으로 티는 전혀 안 냈지만 속으로 자존심 진짜 많이 상했더라고.
나 자신한테 진 느낌?
<laughs>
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어, 짜오 마음.
어, 육십인데 내 몸무게보다도 적은데.
아.
어, 요즘에 그래도 운동 나름 하려고 해.
아. 맞아.
짬도 하나 먹어봐. 아직 남아있어.
아, 맞나. 다행이다. 음, 기본빵하네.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오.
맛있지.
살짝 좀 메밀 스멜.
오, 다 튀네, 다 튀어.
Noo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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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ike.
에이?
네. 맛있지?
맛있네.
어, 이거 짜게 좋아할 스타일.
어, 짜오의 유월 음식은 육전냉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원하게 여름 나세요. 자, 다음은 진렬이.
예, 제 차례입니다. 제 음식 오월 한 말쯤부터 기점을 해서 유월 달까지 달고 살았던 음식입니다.
네.
어, 백소정을 넘었나요?
백소정은 사실 이제 안 간지 바뀌었습니다.
아, 근래에는.
어, 과연?
어.
항정살 덮밥.
우와, 맛있겠다.
와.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신림에서 이 덮밥 쪽 약간 굉장히 인기 많은 메뉴입니다. 이게 좀 간판 메뉴거든요.
어, 근데 그 집이 유명하다는 걸 니는 어떻게 알 거야?
그 배달 어플을 이렇게 찾다가 이제 강호이의 그 검색법, 저도 이제 좀 예, 예, 강호이 스킬을 좀 사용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쫙 이렇게 상위에 뜨게 되더라고.
아, 네, 네, 그 스킬. 어. 아, 그럼 믿을만 하지.
예, 추천수랑 야, 장난 아니죠.
이
실하다.
예, 곱빼기로 시켰는데 보통 제가 먹는 일반 사이즈로 시키면은 만 천구백 원.
얼, 얼만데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
항정살인데.
예, 특히나 혼밥을 자주 하는 저한테는 이거만한 메뉴가 없었습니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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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 예.
이런 게 제일 좋다.
한 개만으로 배달 옵니까?
어, 예, 요거 하나 시키면 딱, 예. 그래서 난 좋아. 음, 이 계란도 같이 들어가지고 반숙이거든요. 노른자 팍 터지면서 되게 부드러워져. 먹다 보면은 좀, 아, 약간 그럴 때 있긴 해요. 살짝, 아, 이글거릴 때가 있더라고.
어.
그래서 좀 제가 워낙 많이 먹다 보니까는 개조 같은 것도 좀 하기 이르렀어.
아, 여기에다가?
어.
어, 이게 뭘 봐.
너가 커스텀도 해?
진렬이가 커스텀을 한다고?
따로 내가 김 이런 거.
어, 뭐야?
살짝 향을 입히는 거야. 어.
진렬이가 이런 거 진짜 안, 안, 안 하는 스타일인데.
진짜 너가 이런 걸 한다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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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얘가.
<laughs> 커스텀까지는 아니고 이제 그냥 같이 곁들여 먹는 거지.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번 수고로운 일을 네가 한다고?
어.
어, 말도 안 돼.
<laughs>
진일이 무시하지 마!
어. 그래, 인마, 내가 김인데, 인마, 김씨인데.
김진일이야!
짭짤한 맛 추가하는 거야, 그냥. 어, 별건 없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진짜 충격, 아니, 진짜 충격 받은 거야.
참기름 몇 방울 넣었다고.
<laughs>
근래 본 얼굴 중에 제일 충격 먹은 얼굴인데?
너무 좋은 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어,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야.
아! 짭짤한 맛이 확 들어가면서 느끼함이 날라가요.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아, 드셔보시죠.
빨리 먹어줘, 빨리 먹어줘.
항정살이 또 굉장히 꼬들꼬들해갖고 식감 미쳐요.
맞아. 항정살 식감이 좀 꼬득꼬득한 그 느낌이 있어.
방금 진렬이가 참기름 넣어가지고 엄청 고소해.
음.
음. 압도적이네.
진짜 밥도둑이에요.
음.
혹시 참기름 더 줄 수 있습니까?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참기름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한 숟갈만 좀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기호에 따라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아니.
와, 좀, 좀 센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오, 맛있다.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와, 이거 오야봉 맞네.
음.
저도 그러면 진렬이 스타일로.
음.
맛있긴 정말 맛있다.
그리고 약간 요렇게 덮밥하는 스타일의 집이 좀 밤늦게까지 내가 봤을 때 바, 배달할 것 같아.
새벽 배달도 가능해요. 응.
야식으로 요거를 먹는다고 생각하면 진짜 끝장입니다.
아유.
딱 놓고 넷플릭스 같은 거 딱 싹 먹고 아이스크림도 하나 딱 먹으면은
아, 그렇긴 해. 아, 사기적이긴 해. 어.
그러고 바로 퍼질러 자면 행복.
음.
와,
너무 새벽에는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장염 바로 걸리겠네.
네, 항정살이라서. 짜 바로 술 땡길 수도 있디.
그냥 한번 먹고 김이랑 먹어봐.
아, 오케이.
어, 예, 저는 그걸 추천. 항정살의 원래 맛 딱 느끼고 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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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뭐 갑자기 슬랩스틱을.
뜨뜨뜨르르르뜨뜨.
배고픈 덮밥이?
<laughs> 어, 갑자기.
음, 이름 이름 기억했어.
어, 예.
음, 이름 기억했어.
과나코를 주름 잡았습니다. 피부에 좋아 항정살. 어.
아, 그래?
아, 요즘 돼지 기름이 몸에 좋다는 연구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아, 돼지기는
라드.
진렬이 피부가 많이 좋아졌잖아. 그래서.
맞아. 다 덮밥 덕인가?
그럴 수도 있어요. 유월달 진렬이의 음식은 매콤 항정살 덮밥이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자, 다음은 강호이.
야, 오늘 저는 좀 큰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와, 크다!
제가 이제 그 박씨 집안에서는 혼자 대표다 보니 직원들 밥을 사줘야 되는 일이 많은데 보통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보면은 이 음식을 많이 언, 언급해요. 그래서 나도 엄청 많이 먹은 아구찜입니다. 와!
와!
특이한 게 보통은 뭐 치킨, 피자 이런 걸 많이 이야기할 것 같은데 우리 애들은 아구찜을 그렇게 좋아해요.
음.
또 핵, 핵심은 살만이 아구찜이라고 해서 살 발라먹기 좋은 예,
와,
어.
이리도 추가한 요 버전으로 우리 애들 많이 먹습니다.
아, 저거 밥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아이고야.
저는 원래는 아구찜을 막 자주 먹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먹다 보니 내가 찾게 돼. 이게 다 살입니다. 여기 딱 발려있는 거 보이지?
오메. 오!
음. 아.
아, 사실 콩나물.
아, 잭.
아, 이거.
아니 옆에서 왜 자꾸 따, 따라해요?
아, 이게 좀 신기한 버릇이긴
어.
예,
하잖아.
너무 급하게 먹은 것 같길래.
중독성이 있네.
혹시 일부러 그런 거가?
아니 아니
어, 진짜 맛있나 봐.
진짜. 아, 그리고 여기 이제 고니로 알려져 있는 이리 어느 부위인지 알아요?
어.
정소,
네.
정소,
정소.
아, 정, 정소가 뭐죠?
아, 네. 와.
정소요? 그, 아, 아, 많은 새끼들이 나오는 곳이죠.
아, 맞아 맞아.
네.
음.
정자 생산.
어이, 섹시하네.
<laughs> 오, 야, 지금 거의 뭐 어류의 정력을 갈취하는 거 아닙니까?
드셔봐.
어, 뭐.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저는 조금 맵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아이고. 오, 저는 이거 콩나물 위주로 사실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니도 한번 먹어봐봐.
저 약간 초딩 입맛이라서 사실은.
니 같은 사람이랑 먹으면 좋지.
이리 좋아하는 사람.
음! 어, 딱 먹기 좋게 돼 있다.
어,
너무 잘, 잘 발려.
난 그 아구찜의 이 검은색 껍질 부분이, 어, 이게, 이게 맛있더라, 나는.
아, 이거 탱탱하니 맛있어.
음.
와, 엄마 이건 무슨 생선이야? 너무 잘 발려.
와, 어, 쟁쟁하다.
해산물 잘 못 먹는 사람도 좀 이거는 괜찮더라고요.
음, 음.
살만이.
어우, 일이 맛있겠다.
신기하다.
음.
깜짝 아구, 아구, 아구찜 좋아하나?
아우, 없어서 못 먹지.
직원들 회식할 때 니도 같이 가.
<laughs> 회사가 달라요.
가까이 있으면은 좀 불러서 같이 밥도 먹이겠는데 수원으로 떠났잖아 니가.
어.
형 마음속에 나 언제든지 있다.
난 보고 싶다 니가. 근데 니는 주말에 이제 볼 수가 없다 얘.
형도 주말에 안 놀러 왔잖아. <laughs> 뭐 한 번도 안 왔는데.
뭐 평소에 뭐 평소에 되게 자주 놀러 가는 거 좀 얘기하네. 야, 회식 거기서 하지 말고 여기서 좀 하자.
어? 근데 여기서 나 혼자만의 결제로 이, 이, 이루어지지 않아.
당신 집안 회식을 여기서 해.
네. 남을 거 아니야.
남을 거 아니야.
야, 이거 너무 너무 짜치지 않니?
너무 맛있다.
오케이. 요런 음식은 술이 땡겨야 저는 좀 인정하는 편.
알아 알아 알아.
네.
아. 와.
아.
음.
밖에 냉장고 있나 안에 냉장고 있나? <laughs>
유월에 강호이의 음식은 아구찜.
아, 맛있었죠.
아.
다음은 짱배.
저는 유월 달에 식단만 먹느라고 다른 음식을 먹은 게 아예 없어요.
아,
그래?
예.
파뉴스에서 운동한다고 선포를 했었죠.
근데 딱 하루 여자친구랑 외식을 한 게 있습니다. 조개찜을 먹었습니다.
조개찜!
오,
오, 또 해산물이야.
우와.
그냥 끌렸습니다.
어.
예, 스토리는 없습니다. 근데 또 조금 희한한 스토리 있었어요. 제가 여자친구랑 갔던 곳이 네이버 지도에 나오는데 다음 지도에는 없어.
그게 사연이라는 말인가요?
이상하다는 거.
왜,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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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마다
아니 아니, 야 별로 안, 안, 안 신기하잖아.
<laughs>
야, 뭐 상호 등록이 안 돼 있나 보지.
어, 별로 안 신기하잖아.
아, 전복.
전복이다.
아, 전복.
전복.
실하네.
짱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제가 여자친구랑 이게 먹으면서 전복이 무슨 과인지 아냐고 내가 물어봤는데 모른다 하더라고요.
어.
전복은 달팽이 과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달팽이야?
예.
어, 이렇게 기어댕겨. 이렇게 발 붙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야, 먹는 걸로.
아, 이건 진짜 그 찐들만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음, 와, 맛있다. 소라에 소라. 소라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 또 뽁 하고 나오잖아.
와!
어, 내장까지.
와!
요 내장이 사실은 독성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응.
그래서 독성에 내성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안 먹는 게 좋습니다.
헉, 구나.
너는 내, 내 세상 있나?
어.
내성이나니.
그럼요.
야, 짱구
음.
먹여봐야지.
만독 불침 그거였네.
어, 다른 독도 먹여봐야지.
야, 무림고수였네, 짱, 짱구.
아, 그냥 다른 또 다 다른 소라를 소라 많이 먹여주고 싶어서.
코브라 독도 막을 수 있나요? 어, 전갈 독침 찔러봐도 돼요?
조개 먹는 모습도 좀 보여주세요. 지금 달, 달팽이만 두 개 먹었잖아요.
어.
아, 맛있겠네.
한번 먹어보자 우리도.
음. 원래 조개찜은 국물이 없는데 얘는 이게 국물이 많네.
정확한데. 국물.
어우, 조개 국물.
어.
조개 국물 약간 재첩국 스타일.
음.
조, 조개 국물.
아, 재첩다.
아.
음, 쫄깃쫄깃해요. 어우, 향 벌써.
음.
요건 조개가 이제 이 입을 빡 하고 내밀다가 그대로 이, 이, 익어버렸습니다.
어.
아, 안타깝네.
어, 아,
<laughs>
어, 전복이다.
어때요? 전복 있어가지고 전복 먹을래.
어, 전복 이빨로 짱배처럼.
이건 맛있네. 오, 작은 조개 바지락 그거 같아. 어, 독은 안 돼.
음, 어떻게 먹는 거야?
아유, 이빨이 다 끼웠다 씨. <laughs> 내 숟가락으로 뭐라 보기 싫다. 에휴.
십만 원.
그런 것도 먹나요? 막 칼국수나 뭐.
아, 저 칼국수 죽죠. 칼국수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은 조금 밀을 좀 멀리하고 있습니다.
나 그치 지금은.
아, 맞네, 맞네.
아, 그냥 앞으로 계속 밀가루 좀 멀리 하려고.
밀가루를
살 좀 빠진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이미 좀 어, 약간 붓기 이런 게 많이 많이 빠졌어.
예, 옆에서도 살짝 이제 선들이 조금 생기고 괜찮아요.
음. 짱배 이제 돌아오나?
더블비 배짱이 때 뭐 한 칠십 킬로그램 막 그 정도, 그 정도 아니야?
근데 우리가 처음 봤을 때 육십구 킬로그램였어.
와.
지금이 팔십육. 많이 강해졌다.
짜온 조, 조개 좋아해요.
아니야, 막 찾아먹진 않아.
어.
어, 의외다.
생각보다. 어.
그걸 다 발라내야 되잖아.
어.
나도 이게 귀찮.
아,
나도 그래서 새우도 별로 안 좋아해.
어, 어.
전복 맛있더라.
아, 전복 한 마리.
어, 스네요.
꼬독꼬독하니
맛있어.
몸, 몸에 좋죠? 좀 뭔가 열이 좀 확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
음.
조개 때문인가?
양의 기운이야 이거.
어.
오.
너, 너 뭐야, 뭐하니?
아까 그 냉면 다대기.
아, 다대기 조개.
오.
아, 이거지.
아.
아, 찜무반인데 그냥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아, 방금 그 이거 지금.
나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정체성 혼란.
나, 나도 내가 진짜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아.
아, 근데 다 맛있다.
평소에 참치맛만 먹으니까 다
어.
아니 또 사춘기야 뭐야 이거.
맛있지.
아, 그래도 소주가 밖에 내놓고 있냐, 안에 내놓고 있냐고.
뭐, 목이 확 꼬여가지고.
<laughs> 밖에 아, 안 해.
아, 괜찮아, 이거. 아, 네네네네.
<laughs> 장배 유골 음식은 조개찜.
먹지 마.
아, 맛있었어.
아 뜨거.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노랭이만 남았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디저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디저트!
어. 아니 뭐길래?
파뿌리 영상에서도 등장했던 그것. 짠!
어!
에잉. 그리고 우유에.
아, 이건.
아, 지난번 강호이 주관 우유에 말아먹는 과자 탑파이브에서 오 등을 했던
아. 나 기쁘다. 어, 나는 기쁘다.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한 세네 번 먹었습니다.
아, 꽤 많이 먹었네.
응. 안 그래도 이 초코칩 쿠키 최애과자 중에 하나거든요.
음.
야, 그래서 이렇게 대접을 들고 왔어?
응.
<laughs> 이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이야.
아, 그래, 이 비주얼이었다.
아, 맞아.
아, 이거지! 이때 바로 먹어야 돼.
아, 바로 먹어야 돼 이거.
이때 너 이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거 금방 눅눅해지거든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묻지 말고 그냥 먹어.
흐뭇하다. <clears throat> 나는 흐뭇하다.
어? 어, 그럼 짱배 왜 이렇게 반응이 별로야?
반응이.
그냥 따로 먹는 게 나은데?
어?
어?
어, 이게 아닌데 원래?
어? 다 맛있다 했는데?
아직도 이런 불신자가 있어.
아니, 짱배가 계란 과자를 먹어야 정신 차리려나?
아, 저는 사실 모든 남자들 다 먹는다는 건프레이크도 한 번도 먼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너는 뭐 먹어?
어, 너는 현역으로 반응이
네. 네.
또, 또, 더, 더 없나?
더 있지, 짜잔!
에이!
자, 재탕, 재탕,
예!
바로 먹어야 돼.
야, 짜오코도 좀 남겨줘. 짜오도 지금 기, 기, 기대, 기다, 기다리고 있어.
먹어.
먹어 먹어.
지금 난리 났다 얘도 지금.
예.
에이! 오케이! 예!
예!
다 말아먹어라! 예!
이 맛을 모르는 짱배야 불쌍해.
왜 이렇게 오버하는 거야?
노랭이의 유월 월간 파뿌리 음식은 우유에 말아먹는 초코칩 쿠키.
아, 우마이치.
자세한 거 궁금하신 분들은 탑파이브 영상 참고해주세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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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자, 파뿌리의 지난 유월달은 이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떤 유월달을 보내셨는지 댓글로 좀 적어주시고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칠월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잘 보내세요.